안녕하세요. 메추리 이야기의 매잼입니다. 이제 메추리들 중에 암컷인 은비가 거의 알을 낳을 때가 된 것 같아서 은비가 알을 안전하게 낳을 수 있도록 신기한 것을 가져왔는데요. 이것은 식당에서 어, 냅킨이 필요하잖아요. 그런 냅킨 보관함인데요. 이거를 은비 산란통으로 쓰려고 다이소에서 사왔는데 이게요, 구멍이 좀 작아 보이잖아요. 그냥 이대로 한번 넣어보고 너무 작은 것 같으면 엄마가 뭐 어떻게 해서 좀 넓혀 보신다고 합니다. 이렇게 넣으면요, 이게 여기가 바닥이에요. 이렇게 그냥 착착착착착 들어서 착 해서 들어가가지고 이 알을 낳고 품고 부화하면 은비가 나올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애는 못 나오겠죠? 그러면은 한번 열어, 열어보고 애가 있으면 추추추추추추추 나오겠죠? 그럼 다시 닫고 지내는 겁니다. 대단하죠? 그리고요, 알을 낳을 때 바닥이 너무 이렇게 딱딱하면 안 되니까 저희가 이렇게 실, 길다란 실을 조그맣게 잘라서 이만큼을 가져왔거든요. 이거를 한번 여기다 넣어볼게요. 이거를 이렇게 집어서 꾹꾹 담아줘야 됩니다. 이렇게 꾹꾹 담으면, 아니, 알을 낳았을 때 잘 부화할 수 있어요. 더 따뜻해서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닫으면 너무 튀어나오네요. 이렇게 딱 닫으면, 몇 가지만 딱 닫으면 짜잔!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이거를 좀 꾹꾹 눌러주고 안에 넣어주도록 할게요. <coughs> 어, 비켜라 친구들아. 자, 팔이 안 들어가니까 봉인! 어, 다시 이쪽에서 열어서 넣어볼게요. 야, 비켜봐. 야, 비켜봐. 어, 그래, 잘했어. 아, 그럼 이렇게 하고 다시 봉인 한 다음에 이렇게 열어둘게요. 그러면은 완성이 됩니다.